대신 그 귀한 관계가 주님 안에서 그동안의 상처들은 치유되어지고 서로를 정말 사랑하는 그 고백이 없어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 간절히 축원합니다. 우리 주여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. 가장 먼저 자기 자신과의 관계가 회복되길 바랍니다. 자신을 사랑하십시오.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존재로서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, 예전에 내가 했던 행동, 나에게 있었던 그 사건들을 이제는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거기로부터 자유로워 주셔도 됩니다. 그 다음 하나님과의 관계, 더 이상 뒷걸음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더 이상 물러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그만 주저앉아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과의 관계 우리 회복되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공동체 안에서, 또 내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놀랍게 변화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.